네, 새정치민주연합 수석대변인 유기홍 의원입니다. 오전 현안 브리핑 말씀드리겠습니다. 언론에 떠밀린 정성근 문화부 장관 후보 사퇴 인사혁신의 계기로 삼아야 한다. 하는 내용입니다. 국민 여론에 떠밀려 정성근 문화부 장관 후보가 결국 사퇴했습니다. 국민이 정성근 후보자를 강제 퇴장시킨 것입니다. 늦었지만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잘못된 인사로 국력 낭비가 너무나 컸습니다. 국민들이 너무 지치고 힘들었습니다. 대통령이 정성근 장관 지명을 철회하지 않고 국회의 청문 경과 보고서 채택을 재요청한 것은 재요청에 혼란과 갈등을 증폭시킨 것은 대단히 아쉬운 대목입니다. 대통령께서는 인사를 더 이상 수첩과 비선에 의존해서는 안 됩니다. 백방으로 인재를 구하고 철저한 검증을 통해 국민 눈높이에 맞는 장관 후보를 지명해야 합니다. 대통령께서는 이번 인사 실패를 계기로 국민과 더 폭넓게 소통하기를 새정치민주연합은 국민과 함께 요구합니다. 세월호 특별법 훼방 놓는 새누리당을 규탄한다 하는 내용입니다. 세월호 유족들이 땡볕에서 사흘째 단식 농성을 벌이고 있습니다. 안산 단원고 학생 38명이 학교에서 국회까지 47km를 걸어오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억울한 죽음 진실을 밝혀주세요. 학생들이 든 깃발에 적힌 말입니다. 친구를 보낸 학생과 자식을 잃은 부모들에게 응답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은 박근혜 <clears throat> 대통령과 여야가 세월호 특별법 처리를 약속한 날입니다. 새누리당은 세월호의 진실이 밝혀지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 아닙니까? 새누리당은 조사위원회에 수사권을 부여하는 것을 철저히 반대하고 있습니다. 진상조사위원회도 3부 요인이 추천하고 의결도 3분의 2로 하자고 강변하고 있습니다. 무늬만 특별법, 권한도 없는 진상조사위원회를 만들자는 것입니까? 새누리당은 부끄러운 줄 알아야 합니다. 새누리당이 세월호 희생자 영령 앞에 정치적 유불리를 따진다면 국민적 심판에 직면할 것을 엄중히 경고합니다. 단원고 아이들이 3시경 국회에 도착합니다. 무슨 낯으로 아이들을 만나겠습니까? 죄를 지은 것은 정부와 정치권인데 왜 유족들이 단식을 하고 아이들이 땡볕에 아스팔트를 걸어야 합니까?
세월호 특별법 제정을 사실상 방해하는 새누리당을 규탄합니다. 오늘까지 세월호 특별법 처리를 약속했던 박근혜 대통령은 이 약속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세월호 특별법의 처리를 위해 새정치민주연합은 24시간 비상대기할 것입니다. 황우여 교육부 장관 내정, 국민의 고통인 교육 문제가 현상 유지될까 우려한다 하는 내용입니다. 황우여 교육부 장관 내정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황우여 의원을 교육부 장관으로 지명한 것은 교육개혁을 하겠다는 것이 아니고 현상 유지를 하겠다는 것으로 받아들여집니다. 황우여 의원은 한나라당 원내대표 시절 반값 등록금을 약속해놓고 이를 지키지 않았습니다. 친일 논란의 교학사 교과서를 옹호하고 국정교과서를 지지한 바 있습니다. 2007년 국회 교육위원장 시절에는 사학비리를 근절하자는 사학법 개정을 반대했습니다. 무엇보다 황우여 내정자는 국회 교육위 의정활동에서 교육개혁에 대한 뚜렷한 의지나 성과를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국민들에게 큰 고통이 되고 있는 교육 문제를 근본적으로 개혁하기보다 현상 유지에 급급하지 않을까 우려합니다.